성경적 신앙 중에 신약편이 우리한테는 더 이제 와닿는 거거든요. 그러면 구약은 창조적 신앙, 주권적 신앙. 그러면 신약 성경이 뭐냐? 신약은 뭐냐 하면 구속적 신앙입니다. 그리스도가 누구냐? 그걸 말하는 거거든요. 예수님 왔다. 그게 뭔지 알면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왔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리스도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가운데 어느 게 더 중요하면 우리 그리스도가 중요해요. 예수님 하나님 아들, 뭐 계셔도 좋고 안 계셔도 좋은데 그리스도일 때 우리와 관계 있으니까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중요합니다. 예수가 그리스도이냐 아니냐 이게 시비거든요. 근데 유대인들도 예수님이 왔는데 하나님 아들이다 그리스도라 그러니까 문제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 아들 맞느냐 그런 시간 두고 보면 알지만 그리스도가 아니다 해서 이제 시비가 된 것처럼 그리스도, 그래서 신약은 그리스도, 그러니까 구속적 신앙입니다. 하나 재밌는 게 뭐냐면 구약은 다 그랬죠. 모두가 보이는 겁니다. 하늘과 땅, 그렇죠? 땅과 바다, 나무와 짐승들 모든 게 보이는 겁니다. 얼마만큼 거리, 공간의 넓이 다 보는 겁니다. 다 보는 겁니다. 근데 신약 성경에 들어오면 반대입니다. 구속적 신앙이라는 것은 그게 눈에 보이는 게 아닙니다. 또 그뿐 아니고 신앙생활 전체가 보이지 않는 것을 보인다고 믿는 것이 신약성경이에요. 예수님 부활하시고 왔다 갔다 하면 될, 부활했으니까 뭐 왔다 갔다 하면 될 거예요. 한국도 오시고 미국도 한번 오시고 뭐 구라파도 한번 가시고 우리는 러시아 한번 가시고 그러시면 될 텐데 예수님은 부활 승천하시고 이 세상 없어요. 없습니다. 또 뭐 있습니까? 없어요. 구약시대처럼 뭐 홍해가 갈라가지고 그것도 없어요. 없습니다. 엑소더스 같은 그 대행진이 거대한 민족 이동하는 그런 드라마틱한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가 뭐라고 했냐면 보이는 것은 보이지 않는 것 때문에 이거는 있는 것이야. 그러니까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건 아니라 그 말이에요. 보이는 것이 아니라는 뜻이야. 보이는 것 신앙 아니라는 뜻이에요. 재밌지 않습니까? 안 보이는데 그 신앙이라고 말이에요. 예수님 탄생하셨어요? 예수님 탄생하셨는데 그걸 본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탄생은 자체를 결혼식만 봤으면 됐죠. 아, 결혼식 보면 그다음에 아이 태어났는데 누가 또 증명하라 그럽니까? 결혼해서 애 낳겠다 뭐 당연한 거지. 결혼식이 없었어.
그 여자는 남편도 없고 남편하고 뭐 그렇게 손잡고 태어난 그런 사건도 없었어. 그냥 처녀가 아기를 낳았어. 처음부터 안 보이는 거야. 볼 수가 없어. 예수님 나타나셔가지고 어느 날 드디어 애기가 나타났습니다. 애가 뿡 뜬 게 아니란 말이야. 태어나고 없어져 버렸어요. 그때 헤로드 왕이 다 죽여라 다 죽였잖아요. 아이들 다 죽었으니까 그때 죽었을 것이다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지만은 그걸 누가 아냐? 그것도 모르는 거예요. 3살 이하짜리를 다 죽이라 했으니까 그 금방 30년, 30만 이 안에 있는 것 다 죽였으니까 죽었을 것이다.
Do you want it downstairs?
그런데 그거 누가 알아? 아무도 몰라. 못 봤어. 그러면 아무도 못 봤으면 그 뭘가 증명하느냐? 증명도 못해. 예수님이 이제 초등학교 들어갈 무렵에 애굽에서 왔긴 왔었어요. 그러니까 몰라. 없어. 그리고 그때 태어났던 아이가 아마 다 죽었을 것이다 하는 것까지는 알아요. 그러나 안 죽었을 수 있다는 생각도 했을 거라고 말이에요. 그런 걸 보면서 우리가 신약 성경은 뭐냐? 없는 겁니다. 예수님 드디어 30세에 나타나셔서 예수님이 내가 하나님 아들이다 하고 나오셔서 그때도 기냐미냐 했어. 아니 어떻게 그 목수집 아들 걔가 하나님 아들이야? 웃긴다 말이야. 그냥 무슨 아이디가 없는 것도 아니고 뭐 몸에 뭐 번쩍번쩍하는 무슨 후관에 붙이는 것도 아닌데. 그런데 그거 나와서 또 하는 말이 웃겨. 요한의 제자들이 이제 막 요단강에서 막 선풍적인 인기가 나가지고 폭발할 때 예수님을 향하여 너희는 저 사람한테 가라. 그래서 제자가 우르르 몰려갔어. 선생님, 선생님, 우리 선생님이 가보라 그러는데 선생님은 유십니까? 물으니까 아, 난 아무것도 없다. 머리 둘 곳도 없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다 그랬단 말이에요. 예수님 처음부터 나한테 와봐. 뭐 대박 날 거야 그런 게 아니고 처음부터 없어. 아무것도 없어. 제자들 보낼 때도 지갑 가져가지 마라, 돈 가져가지 마라, 백 가져가지 마라, 신도 가져가지 마라, 옷도 가져가지 마라, 지팡이도 가져가지 마라, 이분들 그대로 가라. 그래, 그냥 보내. 예수님이 무슨 교사 자격증이 있습니까? <laughs> 무슨 특별한 뭐 로마 시민권 있습니까? 그 당시에 뭐 아무런 그런 직위, 자귀, 뭐 그런 벼슬 아무것도 없어.
어떤 조직의 멤버십 카드도 없는 분이에요. 그냥 없는 게 아니고 족보도 없어. 애매해. 어느 쪽인지 몰라. 엄마 쪽으로 보면 그 엄마 쪽이고 아빠 쪽으로 보면 또 이상하지만은 그 또 아빠 쪽이고 해서 모든 게 아주 성성성한 데다가 살아가면서 예수님은 보이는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그냥 아주 가볍게 했어요. 사람 하나 죽은 사람 살려놓고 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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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지, 알라 뭐라 <laughs> 막 그래 안 했다는 말이에요. 그래놓고도 그냥 쓱 보내버렸어. 조용히 가라, 잘 살아라. 뭐 해놓고 이 했다는 과정을 안 했단 말이에요. 기독교가 뭐냐면 신약 시대의 기독교는 뭐냐면 보이지 않는 것이에요. 보이지 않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도 너희 보물을 하늘에서 안 보이는 데 갖다 놓으라. 바울이 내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 무엇을 먹을까 걱정하지 마라. 천부께서 너희들을 다 하신다. 모든 걸 하늘로, 미래로, 외계로. 그래서 현실이 아닌 비현실적인 세계를 있는 세계로 보고 나타난 있는 세계는 일시적으로 본 거예요. 이런 것이 신약적인 신앙 구도예요. 근데 지금은 뭐냐? 지금 뭐 있는 것 같아? 두 개 다 없어요. 현실도 없고 이상도 없으면 뭐가 있어요? 문화가 남은 거예요. 구약에 보면 그들은 지식이 있었고 신약시대 와갖고는 뭐가 남았습니까? 기독교 문화가 남아있어요. 교회 문화가 지배하는 거예요. 문화가. 예배 뭡니까? 예배 하나님 보는 듣는 들으시는 예배, 받으시는 예배입니까? No. 그런 기준 없습니다. 근데 그 문화가 있어요. 기독교적 문화가 지배하는 시대에. 그래, 신앙인 줄로 착각을 해요. 내가 봐도 그 신앙 아니야. 구약의 성경 아는 지식이 신앙 아니듯이 신약 시대에 와서 기독교 문화가 지배하는 이 문화가 신앙은 아니라는 뜻이에요. 천주교 문화 아시죠? 교황이 있고 아주 추기경이 있고 대주교가 있고 주교가 있고 엄청난 감독이 있고 감리사들이 있어요. 이런 제도적인 큰 제도의 형태도 하는 문화지요. 조직이지요. 근데 개신교가 뭐예요? 개신교도 개혁적인 사상이 있었으나 지금은 개신교의 문화가 있어요. 약간 조금 구교에 비하면 상당히 날라리야. 지맘대로 해 만들어요. 요즘 뭐 교회는 처음 날라리들이 전부 예배를 지맘대로 꾸며 만들어요. 그건 문화예요. 그 신앙 아니란 말이에요. 신앙은 예수님이 우리의 구주신데 나를 죄를 속량하셨는데 그게 사실로 사건으로 실제로 내 속에 주의 속량하신 은혜가 나를 지배하고 나는 죄에 자유로워야 돼.
자유로워야 돼. 그 속죄라는 게 뭡니까? 구속이 뭐냐면 자유라는 뜻이야. 프리한 거라고. 아, 자유 있습니까? 자유 없어. 내가 뭐 자유 없어. 다 목사는 여기 묶여 저기 묶이고 오라줄로 묶여가지고 꼼짝도 못해 그냥. 그 교인들도 너무 힘들고 묶어가지고 목에 줄 매가지고 잡아당기는 가는 식으로 해가지고. 이건 교회가 신앙 아니죠. 신앙 아니에요. 문화의 지배가 신앙이 될 수 없단 말이야. 개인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속의 주로 믿을 때 내 속에서 그런 자유가 보장되는가? 그게지요. 그 사람 자유가 있는 거 보세요, 여러분. 자유가 있는 거 보세요. 죄를 지었어요. 아우, 좋겠다. 나는 죄를 지었으니까. 그럼 자유로워야 돼. 왜? 죄를 책임진다 그랬잖아. 예수님 뭐라고 했냐면 너희는 다 내게로 와서 쉬어라 그랬어. 쉬어라 말이야. 그러면 쉬어라 말을 좀 더 쉽게 하면 자라. 와서 잠이나 자라. 푸른 초장에 누워 잠이나 자고 있으라. 내가 다 할게요. <laughs> 이게 신약적 신앙인데 교회가 너무 교회를 혹사하고 매고 막 그냥 조지고 이러니까 이게 신앙이 없다는 말이야. 목사 자신도 안 자유롭잖아 지금. 자유로워야 되거든. 자유로워야 됩니다. 목사가 자유로워야지 교인 자유롭지. 목사도 안 자유롭, 자유가 없잖아요. 신약 시대의 신앙이 뭐냐 하면 보이지 않는 세계가 있는 세계고 확실한 세계고 보이는 세계는 불안한 세계, 모르는 세계. 내일 변할지 모르잖아. 보이지 않는 것이 있는 것이고 그것이 진짜고 그걸 내 소유로 믿어서 내가 자유로운 거예요. 그러면 신약시대 성도들이 신앙이 있냐 없냐면 자유를 있나, 자유 있나 없나. 누가 좀 막 나한테 속을 뒤집어가지고 그냥 부해가 나서 못 견뎌. 그 자유 없는 사람이야. 아, 욕을 해도 가만히 있다고 다 끝났냐? 차 마셔 그러면 우리 밥 먹어. 저 자유가 있어야 돼. 왜? 그건 내 문제 아니거든. 내가 죄 지었다. 내 문제가 아니야. 내가 죄 지은 내 문제입니까? 내가 죄 짓습니까? 나는 죄 짓 수밖에 없잖아, 인간인데. 예수님 당시에 창녀들이 있었어요. 창녀들이 예수님 밥을 먹다가 이제 유대인들한테 걸려가지고 유대인들이 막, 야, 예수 유대인, 저 친구 저거, 저 여자들하고 밥 먹는다고 막 난리가 난 거지. 예수님 안 받아라. 자, 밥 먹, 그 사람 예수님 뭐라 그랬어요? 부끄러워서 아닙니다. 너희들도 와서 밥 먹자꾸나. <laughs> 밥 먹어, 같이 먹으시면 먹어. 이 사람도 먹는데 너도 먹어, 그러면. <laughs> 예수님 자유로웠어요. 자유로운 겁니다. 그런데 창녀가 이 세상 여자들 가운데 이런 사람이 있겠습니까? 아, 나는 다 하고 싶, 다 할 거야. 나는 경찰도 한번 해보고, 작가도 해보고, 난 배우도 한번 해보고, 나 다 여자들 나 다 할 거야. 그래 나도 창녀도 한번 해볼 거야. 그런 여자 있겠습니까? 그건 없습니다. 창녀가 되고 싶어 됩니까? 그 당시에 유대 나라에 먹을 건 없고 직장도 직업도 없고 로마 군인들은 와 돌아다니니까 가장 쉬운 짓이 몸 파는 짓이라 해서 그건 자기 선택이 아니야. 그건 죽지 못해서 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책임 묻잖아요. 여자한테 그 책임 묻는 게 아니고 밥 먹으라 그랬어. 그리고 너희 책임을 내가 질 테니까 밥에는 먹고 가라. 근데 이걸 보면 성경을 좀 봐야지. 성경을 좀 바로 바로 하면 성경 신앙이 뭐냐? 예수가 다 책임을 져. 그것이 구속이야. 하늘은 누가 하나님 다 만들었어. 다 했어. 신약은 뭐 예수님이 다 했어. 다 이루었다. 우리 자유야. 이제. 자유라니까. 자유하세요. 자유. 자유가 더 뭐, 자유가 뭐면 매일 잠만 자면 그 자유가 아니죠. 잠에 놓여야 된 거지. 자유로우니까 뭐 예배도 보고 찬송도 부르고 교제도 하고 밥도 먹고 일도 하고 농사도 짓고 그 자유로워 하는 거야. 자유로우니까 자유를 가지고 하는 것이지 그것이 억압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 걸 생각하면은 한시적인 이 세상에 잠깐 있는데 잠깐 동안 우리가 이제는 열심히 하지 않으면 영원한 그 보이지 않는 세계가 우리한테 주어지지 않거든. 근데 그것을 이 조건부로 요 인생을 허락하신 인생이 중요하다는 뜻이에요. 요 시기에 우리는 최선을 다 해야 돼. 그 자유도 누리면서 또 구속주에 대한 구속의 주인이신 주님에 대하여 우리가 그를 사랑해야 되거든. 이제 그 사랑하라 말했잖아요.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나를 사랑하는가 자꾸 물으셨어요. 주를 사랑하는 것이 이것이 믿는 신앙이지. 교회 와서 뭐 내라 뭘 해라 뭐 전도 몇 명 해라 뭐 주일 잘 지켜라 이거는 자유 없는 거라고. 예수 사랑하라 그러면 되는데 사랑하면 보고 싶지요. 가고 싶지요. 사랑하면 나팔 불고 싶지요. <laughs> 사랑하는 나팔 왜 안 붑니까? 좋으면 왜 가만히 있습니까? 좋은데 왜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으면 안 좋은 거지요. 버리죠, 그거는. 그러니까 좋으면 우리가 예수는 좋아서 믿으니까 우리가 교회 가서 하는 것이 그것이 신앙생활이지 교회가 사람 억압하는 것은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하는 예수님 방침은 아니기 때문에 그 신앙 아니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기독교가 문화의 충돌이 나고 기독교가 문화의 지배를 받고 기독교인이 문화에 익숙해지면서 이게 신앙인 줄 착각하는 사람이 이 시대에 태반이 그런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문화가 아니고 예수의 구속이 내 속에 들어와서 그가 나에게 자유를 주시는 자유를 누리는 그런 마음으로 자유롭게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그 사랑의 태도. 그 주님을 사랑하니까 주님이 이제 뭐라 했냐면 쉽게 했어요. 나를 사랑하거들랑 소자 있게니까 좀 해주라. 그게 날 사랑하는 거야, 그게. 그래, 샘플을 내놓고 그쪽에다 사랑을 이렇게 이야기해놓고 그쪽에 사랑을 하나님 양보해놨다, 주님. 근데 사랑하고 싶으면 이제 지극히 예수님이 좋아하는 사람을 찾아가 사랑하면 돼요. 예수님이 관심 있는 사람을 관심 있게 해주면 돼요. 예수님이 아끼는 사람을 내가 또 아껴주면 돼요. 그것이 예수 사랑하는 방법이라고 방법까지 되셨어요. 그러니까 그 방법까지 다 줬는데 뭘 또 더 주냐? 뭐 더 줄 게 뭐 있어? 예수 믿는 게 얼마나 그게 예수님 다 이뤄놓은데 우리가 지금 이루려고 막 교회 가서 무슨 한 건 해가지고 실적 올리고 성경표 만들어가 성경 올리고 그런 것은 다 쓰잘데없는 이 문화의 지배를 받는 것이기 때문에 그 문화가 나빠서가 아니고 그 문화 때문에 신앙이 말소되기도 하고 신앙이 묻히기도 하니까 기독교 문화에 젖어서 우리가 신앙을 잘한다 하는 생각하면 큰 오해고, 뭐 찬송도 뭐 기타를 저게 부르고 뭐 요란하게 부르고 막 무슨 뭐지 그 영상으로 막 해서 막 띄우고 난리 나지. 그거 하고 예수님하고 아무 관계 없어요. 내가 그 말 했어요. 근데 세미나에 가니까 목사님 설교하면 영상이 떠요. 촥 뜨고 뭐 예수님께서 오늘은 포도원으로 가셨습니다. 한 포도원이 촥 나오고 그 사기입니다. 그 완전 사기는 뭐냐면 예수님 말씀을 커버할 만한 영상은 없거든요. 절대 없습니다. 보관된 것도 없고. 그러니까 장사꾼들이 만들어 파는 거야. 장사꾼들에 의해서 돌아가는 그건 하나의 상업적인 사업을 교회가 도와주는 것 뿐이지 그 예수님과 관계없는 것이 마치 그 문화가 예수님을 위한 것처럼 가장되어 올 때 그렇게 못하는 교회는 뭐 해요? 근데 이런 거 보면서 우리가 교회인들이 자꾸 너무 문화에 젖어 있는 그런 병적인 것이 이제는 현실로 돌아와서 예수님을 내 구주로 받아들일 때는 내 마음의 평안 안 보이는 것, 보이지 않는 것. 그래서 하나님도 보이지 않는 데 기도하지 않습니까? 보이지 않는 것을 더 진실하고 그 사실적이고 확실한 것으로 받아들이는 신학적인 신앙. 이제는 바다도 안 갈라지고 하늘도 안 열리고 비둘기 나타난 것도 없고 메추라기 날아오는 것도 아니고 만나고 오는 것도 아니고 그래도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것처럼. 그래서 예수께서 보지 않고 믿는 사람이 더 복이 있다. 그래서 보는 시대를 베드로를 봤어요. 베드로는 다 봤어요. 예수님 고기 잡아주는 거 봤지만 바울은 아무것도 못 봤어요. 아무 못 봤는데 바울을 택해가지고 베드로와 바울을 매치시켜가지고 그래서 이 복음의 출발로 내보내시는 것처럼 우리는 보이지 않는 세계를 있는 세계로 기뻐하고 거기에 환상에 그런 기쁨에 젖어 있는 신앙이 신학적인 신앙이 아닌가 그런 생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